앞머리 하나로 얼굴형이 살아나고 동안 인상까지 바로 가능하다고요? 근데 뭔가 동안되기 너무 쉽지 않나요? 앞머리는 한두 해도 안 돼서 멋이 아니라 맛이 간다는 거죠. 앞머리 때문에 매번 미용실에 갈 수도 없고 셀프 커트 잘못하면 더 망칠 텐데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머리 스타일링으로 빠르게 동안되는 비법 바로 보여드릴게요. 짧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동안 앞머리 스타일과 셀프 커팅법과 손질법까지 전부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중년 앞머리만으로 10년 동안되는 비법. 앞머리는 헤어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얼굴 크기에도 큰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동안 이미지에도 가장 중요한 요소거든요. 근데 이 앞머리가 길다가 짧다가 뭉텅 잘랐다는 것만 반복된다면 세련된 맛도 없지만 집에서 자른 거 확 티나죠. 동안 이미지를 주는 앞머리 스타일은 몇 가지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shift bang, 시스루 뱅, 커튼뱅이 바로 그거죠. 살짝 넘겨주는 shift bang은 중년이 하기에 가장 어울리는 쉬운 스타일이고요. 두 번째 시스루뱅은 얇지만 짧지 않게 깔아줘야 하는 게 핵심이에요. 세 번째, 커튼뱅은 우아하고 귀티를 주지만 손질이 좀 어렵죠. 모든 스타일은 길이감과 모양을 잘 잡아줘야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 다음은 볼륨 잡기인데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럼 앞머리 셀프 스타일링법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미용실 가위 2개, 일반 가위와 숱치는 가위를 준비하세요. 저도 이거 2개 있는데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좋고 가족 모두 같이 써서 쓸모도 좋아요. 먼저 커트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짧게 자르면 진짜 안 돼요. 다 말리고 볼륨 줬을 때 눈썹까지는 와야 해요. 두 번째, 모량 많이 잡으면 안 돼요. 풀 뱅 느낌 나면서 잘 넘어가지도 않고 촌스럽고 어색해져요. 세 번째, 자른다는 느낌 말고 다듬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많은 양을 싹둑 하면 안 되겠죠? 네 번째, 확 꼬아서 잘라주면 층이 자연스러워요. 절대 짧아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다섯 번째, 볼륨을 위해 그루프나 드라이를 쓰세요. 커튼뱅은 이렇게 그루프와 볼륨 스프레이로 손질해주거나 손질을 잘 못한다면 이런 B타입 헤어롤로 손상도 줄이는 도구를 써주면 쉽게 가능해요. 무선의 휴대까지 가능하고 볼륨 살리기도 쉬워서 저도 그루프 대신 어디든 가지고 다녀요. 손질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여러가지 도움받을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 그루프가 가장 쉽지만 웨이브템을 쓸 수도 있어요. 앞에서 이미 보신 헤어 볼륨 롤 빗이 그거예요. 두 번째, 볼륨을 유지하고 싶다면 루트 볼륨 스프레이를 쓰고 살짝 드라이 해주세요. 세 번째, 귀티나는 윤기를 살리려면 폴리싱 오일을 쓰세요. 가격 비싼 거 말고 저는 이 제품 쓰는데 가성비 대 만족이에요. 고급스러운 광택으로 쓸 때와 안 쓸 때가 확연히 차이가 나요. 네 번째, 탈모 라인 보이면 노티나기 때문에 헤어 메이크업을 해주세요. 에뛰드 헤어 팡팡처럼 여러가지 제품이 나와 있어요. 전 세 가지 써봤는데 에뛰드 팡팡이 무난하고 가성비도 좋았어요. 앞머리는 진짜 동안이냐 노안이냐 결정판이에요. 과한 앞머리 도전은 가급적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이마를 가려주는 스타일로 바로 5년 넘게 어려 보이세요. 몇 가지 꼭 한번 해보세요. 중년 앞머리만으로 10년 동안되는 비법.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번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몸도 마음도 건강하세요.